더러운 자본주의의 PPL 주의.
마미손 분위기 춤부터 시작 사랑 좀 머리 위 슬램덩크 클릭 클랙 브록 브록 브록.
그래, 난 정대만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저는 지금 우라이 온천에 가고 있습니다. 온천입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돈과 명예를 쌓고 난 다음에는 휴식이 필요하죠. 저는 평소에 따뜻한 물에서 힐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 좋다. 복면 쓰고 온천하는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
저입니다. 수많은 마미손 중에서 제가 대장입니다.
시작 사랑 좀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이 정도로 후려치는 가격이라면 클룩 절대 안 망하겠는데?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저는 지금 타이페이 101 타워에 와 있습니다. 어디 한번 다 같이 올라가 볼까요? 아, 존나 높네. 패스트트랙 입장권이라고 해서 줄을 안 서고 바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제가 높은 곳을 싫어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높은 곳에 또 올려보낸다고 했을 때 정말 빡이 쳤지만 경치는 좋네요. 아니 무슨 점집이 지하에 있어. 이 월드스타가 될 자질이 보이는 관상인지 아닌지.
纹路粗的人是越错。
실패가 된다. 자주 좌절하시고 곧 사라질 것 같다.
도사님께서 감히 좌절이란 단어를 마미손에게 쓰셨습니다. 하하하. 소년 점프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야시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밤이니까요. 클룩! 클룩에서 이게 맛있다고 하여 사줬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씨발 뜨겁다고 말을 해줘야 되잖아요. 아, 근데 맛있어요. 타로볼이래요. 안에 이렇게 고구마가 들어가 있어요. 다음 편에서 봐요. 클룩은 이번에도 아주 무책임하게 저를 도쿄에 혼자 던져 놓았습니다. 외롭습니다. 저 뭐예요? 에펠탑인가? 저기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진짜 있네. 9,000원이라고? 단돈 900엔. 에펠탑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싫은데. 한국말을 하시네요? 여기는 몇 층이에요? 네.
150m.
150층이요?
네, 150m.
아, 150m. 여기 위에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 다이어트 코크 있어요? 데이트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겠다.
네, 많아요.
이 좋은 도쿄에 혼자라니. Thank you. 다이어트 코크 ください. 저쪽 그 숙녀분한테 다이어트 콜라 하나만 전달해 주세요. 용기를 내보겠습니다. 혼자 오셨나봐요. 이름이 페이트짱 마미손이라고 합니다. 표정이 늘 그렇게 하나예요? 같이 다니는 건 어때요? 드디어 제 운명의 여자를 찾은 것 같습니다.
저희 아까부터 저기서 누가 따라다니고 막 그런 거 뒤돌아보지 마세요. 뭔가 대책이 필요한 것 같아요. 방법을 찾았어요. 변신을 마쳤습니다. 이제 마음이 좀 놓입니다. 간지. 인력거리 타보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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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인력거리 타면 시점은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속도감이 평화롭다. 예약은 클룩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매우 간편하게, 매우 저렴하게 가격을 후려치고 있지요. 여기가 바로 도쿄돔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다녀간 바로 그 전설적인, 언젠간 이 춤을 저 안에 추고 말겠다. 마미손 가자. Thank you 우주박물관에 왔습니다. 우주는 겁나게 크고 난 우주의 족밥. 하나님 밀어요 내 맘의 사랑과. 집에 가야겠다. 다리가 너무 길어서 사실은 이게 엄청나게 무서운 놀이기구라서. 우후! Bounce bounce. 자신감이 상승했습니다. 저거 진짜 타야 돼요? 저거 만든 새끼는 분명히 타는 새끼들 한번 줬대.
우주의 족밥.
관람차에 노래방 기계가 있습니다. 한국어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의 노래, 세계의 노래인데 왜 마미손이 없지? Every night in my home. 석양을 좀 잡아주세요. 지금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마미손의 돈과 명예로 여행을 보내드리는 이 프로젝트, 마미손의 유튜브 수익 1700만원과 클룩이 후원을 해줘서 여러분들에게 여행을 보내드리기로 했는데요. 응모를 많이 해주시고요. 총 18분인데 돈 없면은 자동으로. 네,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곳은 다낭 바나힐이 강호형도 계시고
강호가이드 나이는 그 서른 두 살 토끼띠 손님 여러분.
도쿄도 괜찮았어요. 도쿄 타워가 생각보다 굉장히. 네, 아무튼 꼭 여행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I believe that the heart does go on. Once more, you open the door, and you're here in my heart.